안녕하세요. 상담심리학자 박소은입니다. 미국에서는 karen 혹은 ken, 한국에서는 진상. 공공장소나 서비스를 주고받는 관계에서 다른 사람의 눈을 의식하지 않고 고집을 부리는 행동을 보일 때 이런 단어를 씁니다. 어떤 사람이 나를 하대하고 과한 요구를 하고 일방적으로 소통하면서 심지어 욕설이나 폭력을 행사하기까지 하면 그로 인한 스트레스는 말로 표현하기가 힘들죠. 특히 그 사람이 나보다 권위가 있는 사람이라면 그 상황에서 목소리를 내거나 해결책을 찾는 것이 어려워 그 스트레스로 결국 우울, 불안, 자살 사고까지 경험하게 될 수 있습니다. 어떤 사람들은 자신의 행동이 다른 사람에게 미치는 영향을 잘 신경 쓰지 않습니다. 오히려 그 영향을 과시하거나 이용하려는 마음이 있기도 하고 행동에 지적을 받더라도 자신은 맞는 일을 했다라고 주장을 하기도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진상은 자기가 진상인 것을 모른다 라고 하는 표현도 생겨난 것 같습니다. 정말로 그들은 모르는 걸까요? 모른다면 왜 모를까요? 혹은 모르는 척하는 것은 아닐까요? 오늘은 진상이 되기 쉬운 조건 3가지를 통해 진상의 심리를 알아보려고 하는데요. 그러한 행동을 배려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이해를 통해 내 마음이 편해지기 위함이라는 것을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첫 번째는 딱딱한 사고입니다. 내가 말하는 게 맞아. 이게 맞는 거고 너는 틀린 거야 라는 생각을 갖고 있으면 세상을 보는 눈과 사고방식이 경직되어 있다는 거죠. 내가 옳다고 생각하는 기준에 집착하고 지나친 원칙주의자일수록 흔히 말하는 진상의 태도를 보일 수 있습니다. 생각을 유연하게 할 수 있는 것은 갈등을 줄이는 데에 중요한 조건입니다. 생각의 유연함으로부터 다른 사람의 의견을 들을 수 있는 여유가 생기고 그 경청을 통해 다른 사람에 대한 존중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. 이러한 사고의 유연함을 손해보는 것, 지는 것이라고 생각한다면 내가 옳다는 것만을 고집하는 태도를 보이기 쉬워지겠죠. 두 번째는 감정에 대한 미성숙함입니다. 내가 밀렸다는 생각, 내가 틀릴 수도 있다는 생각은 불안감을 일으킬 수 있죠. 이때 이 불편함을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내가 더 세게 나가야겠다는 생각으로 남에게 덮어씌우고 짜증을 내고 화를 내는 거죠. 이 경우에 내가 지금 말도 안 되는 고집을 부리고 있다는 인식은 할 수 있지만 이런 불편감을 통제할 수 있는 감정 성숙도가 낮아서 고집을 꺾는 것이 쉽지 않을 수 있습니다.
화나 짜증에 먹혀버린 상태가 돼서 사고는 점점 더 경직되겠죠. 불편함을 수용하고 불안감을 다스리고 화가 행동으로 번지지 않도록 조절하는 능력은 누구에게나 있는 것은 아닙니다. 시간이 걸리고 때로는 전문적인 도움이 필요한 영역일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불안정한 자아입니다. 흔히 진상의 태도를 보이는 사람들이 자아가 셀 것이라고 오해를 받지만 사실은 그 반대인 경우가 많습니다. 자존감이 불안정하고 나라는 존재에 대한 확신이 약한 경우가 많죠. 그렇기 때문에 자신이 다른 사람에게 주는 영향을 돌아볼 여유보다는 나를 보호해야겠다는 느낌을 받기가 더 쉬울 수 있습니다. 이런 상황에서 경직된 사고와 미성숙한 감정까지 가졌다면 나를 보호하는 방식이 고집이나 진상의 태도로 나올 수가 있을 겁니다. 오늘 이 세 가지 조건을 들으시고 어쩌면 내가 진상이 아닐까? 혹시 그런 고민이 드셨다면 아닐 확률이 높습니다. 나를 돌아볼 수 있다는 거니까요. 누군가가 진상이다 아니다 라는 꼬리표 붙이기보다는 진상이 되기 쉬운 길을 이해하고 그 길을 가지 않기 위해서는 어떤 게 필요할까 함께 고민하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 뵐게요.